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화입니다. 한화 오늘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죠. 뭐 빠졌다고 해서 뭐 걱정할 필요 전혀 없죠. 어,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뭐 어제 최고가 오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좀 찍고 나서 바로 빠졌는데, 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얘는 지금 삼 조짜리 회사긴 하지만 삼 조짜리 회사긴 하지만 지금 여기서 십오만 원까지 봐도 괜찮다. 왜? 개, 개별 이슈가 따로 있으니까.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하나, 한 요때쯤인가요? 요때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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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상 찾아보시면 있을 건데, 요때쯤에도 폭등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요때도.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냐면, 인수 관련 아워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워홈이 이제 엘지 거죠, 여러분들. 엘지 거죠. 근데 한화가 아워홈을 인수하려고 해요. 왜? 얘네는 요식업이 없습니다. 급식, 급식업체. 회사 가면 엘지 아워홈 많잖아요. 뭐 있고 학교 급식 아워홈 아시는 분들 많을 건데, 이러한 내용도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인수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많았어요. 욕을 진짜 제가 엄청나게 먹습니다. 영상에 촬영해서 올려드리면 엄청나게 먹어요. 근데 제가 이 정보를 항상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을 뒷받침하기 위해서죠. 뒷받침할 거고, 그리고 이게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고, 추후에는 다 사실로 밝혀져요. 항상 그랬습니다. 사실로 밝혀지면서 다 주가 상승 계속하죠. 제가 왜 십오만 원을 볼까요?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겠죠. 제가 여기서 꼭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욕을 진짜 많이 먹어요. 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이거 차트나 어떻게 빨리 분석이나 좀 해보고 이렇게 해라. 사실 뭐 차트 분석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차트 분석 의미가 있나요? 여기서 만약에 정배열로 가다가 어, 상황 갔어요. 그러면은 또 횡보하다가 가겠죠. 이런 말 누가 못합니까? 차트 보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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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깨면 무조건 손절 나가야겠네요. 이게 아니라 이슈와 추후에 타지는 이 호, 호재 내용을 보라는 거죠. 저는 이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십오만 원을 제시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고점에서 이제 횡보할 때 그때 차트가 중요한 겁니다. 왜? 심리적 저항선이 무너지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요렇게 떨어져요. 이런 모습 많이 볼 거예요. 개인들이 여기까지는 버텨야겠다 라고 선을 그어 놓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돌파하면 많이 사야지 이런 거 신고점 그런 거 많이 하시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전혀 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십오만 원 본다고 얘기 말씀드렸어요. 십오만 원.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만한 사유가 있으니까요. 그만한, 그만한 정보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토대로 포트폴리오를 잘 짜셔서 어, 비중 조절을 좀 잘 하시라는 거죠. 내가 뭐 유동자산이 얼마가 있으면 그 정도로 해서 요만큼 수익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자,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한화. 이게 지금 개별 호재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정보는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요 하락하는데도 견딜 수가 있어요. 이유도 없이 이렇게 막 하락을 하고 막 이러면 어 이거 끝났나? 막 게시판 가서 들어가면 안 좋은 얘기 막 해요. 그럼 또 손절하고 손절한 뒤에 또 올라가죠. 속 터지는 겁니다. 남들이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말할 건 말하는 건 드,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보시고 참고하시라는 거죠. 이 내용이 이게 팩트가 맞으니까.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으니까요. 제가 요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십 퍼센트 밀린다고 걱정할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한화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해당 정보 무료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